네, 조금 일로 붙어봐봐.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레미 역을 맡은 김지온이고요. 일단 자기소개부터 한번 시작.
아, 네.
네.
저는 조이와 사제 역할을 맡은 김병준입니다.
네.
네, 저는 프란시스 역을 맡은 반정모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셋이서 함께 공연을 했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오늘 제가 마지막 공연을 하는 날이어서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레미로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작년부터 초연부터 해서 이렇게 앵콜 공연까지 올 수 있게 되었는데 좀 갑작스럽게 투입이 되기도 했고 좀 그럼으로 인해서 일찍 빠지게 된 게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짧게 했지만 너무 행복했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너무너무 좀 정말 너무 열심히
우세요?
아니요?
<laughs> 잘해줘서 너무 고마워. 고마워. 아유, 너무 고생했어요. 병준이 너무 고생했어. 진짜 너무 친구들 덕분에 재밌게 할 수 있었고 지금 자리는 없지만 또 준우랑 이탄이, 민범이 다 너무 고생 많이 했고 같이 이렇게 너무 훌륭한 동생들이랑 함께 무대하면서 또 많이 배웠고 조금 더 이렇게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싶었어요. 네, 여러분 V에버 애프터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고 저만 잠깐 빠지는 거니까 이제 또 내일도 계속 하잖아요. 계속 진행되는 V에버 애프터 며칠까지죠?
9월 12일이요.
9월 12일까지 하는 이 V에버 애프터, V에버 애프터 <laughs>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저는 또 더 나은 배우로서 성장해서 항상 좋은 연기 보답할 수 있도록 늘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김지온 레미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같이
그동안 감사했어요.
<laughs> 고맙다. 병준아, 너도 한마디 해줘. <laughs>
제가 지금 눈물 날 것 같아가지고.
어이구, 그랬어. 아이고, 병준이. <laughs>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더 있으면 너무 주책 맞아질 것 같아가지고 인사 한번 드리고 저는 큰절 딱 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셋이 외치면서
네.
뭐야?
네.
시작. <laughs> 시작.
큰 절도 갑니까?
큰절 형이 하고 그다음에
두 분은 막공 때 하세요.
그럼 저희는 가만히 서 있어요.
아니요, 인사하고 그냥 절하는 거 지켜보시면 돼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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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안녕.
안녕.
<laughs>